작은 공간에서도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126L 뚜껑형 김치냉장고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컴팩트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어디에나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방문 설치 서비스로 번거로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함이 뛰어납니다.
Artlist.io.
김치의 신선도와 맛을 오래 유지하는 강력한 냉각 성능과 내부 구조의 효율적인 설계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높아져 작은 주방에서도 넉넉하게 김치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뚜껑형 디자인은 위생적이고 쉽게 열고 닫을 수 있어 사용이 간편하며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료 걱정도 덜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뛰어난 김치냉장고로 신선한 김치를 맛있게 즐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